안녕하세요, 여러분. 하잇슛밥.
하늘봄입니다.
여러분, 오늘은 저희가 이 배를 타고 가볼 건데요. 한번 시작해볼까요? 아, 타! 앞에 제가 타도 되나요? 아, 둘이 탈 수 있네요. 출발! 빨리 안 가지네.
아니에요. 밑으로 이제 내려가잖아요.
완전 신나!
여기 섬으로 도착해야 돼!
안 돼! 날라간다! 오! 저 왔어요!
저도 왔어요.
저 왔어요.
저도 왔어요.
똥 밟았어요.
<laughs> 보물상자로 들어가셔야 될 것
아, 여기서부터 이제 점프맵이 시작됐네요. 아, 배 탈 때 진짜 스릴이 넘쳤어요.
진짜 재밌어, 진짜.
<laughs> 아, 언제 해도 재밌을 것 같은 배 타기였습니다. 아, 여기서부터 이제 점프맵이죠?
네.
자꾸 뭐라고 하네, 사람들이.
저 같이 가주시면 안 돼요?
아, 죄송합니다. 훈련인가, 이게? 훈련인 것 같기도 해요. 그지 않아요? 그지 않아요?
그래요? 전 잘 모르겠어요.
훈련인 것 같은데?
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
영어라서 저희가 잘 못 읽어요. <laughs> 이게 뭐지?
유양.
유량이 되게 신나하네. 됐다. 같이 갈래요? 같이 가실래요?
네네.
헐, 이만큼이나 왔는데 네 번째밖에 안 됐어요. 탄이.
그쵸, 그쵸. 진짜 이상해요.
아, 대박. 이만큼이나 왔는데 네 칸밖에 안 됐다니. 아니, 네 단계.
같이 가주세요.
더 앞에 있으신데?
네?
저보다 더 앞에 있으세요.
그구나.
저희가 지금 뭘 먹고 있어요. 바로 그것은
깜!
껌 먹고 있어요.
맛이 다 달았어. 죄송합니다.
<laughs>
잘 밀었어요.
아? 아? 돌이 정말 네모네모하네.
<coughs> 아이고. 여기 뼈가 있어요.
같이 가요!
같이 갈 거예요. <laughs> 여기 뼈가 있어요.
아주 쉽잖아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뼈가 진짜 뼈 같다. 이거 무슨 뼈일까요?
갈비뼈다.
이거 무슨 뼈일까요? 진짜로. 옆에서 엄마가 자꾸 무슨 말을 하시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.
이상한 말.
맞아요. <laughs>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러면서, 이거 뭐야? 피예요? 이거?
그 방울, 방울. 피방울.
이거 피물이에요?
네.
용암인 줄. 아, 아니야, 피 아니야. 피 아니고요. 용암이에요, 용암.
피인데요.
아니에요, 용암이에요. 착하게 있어요. 유튜브라고요. 아, 맞다. 하늘보미님은 게스트예요, 게스트. 맞죠?
네.
TNT다 있다. 마인크래프트 TNT. 아, 해골을 창에 꽂았네. 여기도 TNT가 있네요. 저 빨간 색깔 물은 용암이라고 칩시다. 뭐지 이거? 상자 타고 가는 건가?
아, 이거 여기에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체크 표시 있습니다.
체크 표시가 뭐예요?
그 모양 있잖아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바둑바둑.
아,
거기 노란색으로 있어요.
해보셨어요?
네.
해보시면 어떡해요?
저 혼자 해봤거든요.
아, 조금 해봤어요?
네, 끝까지는 못 깼고 거의. 아!
저는 처음에 그 배 타는 것만 해보고 점프맵은 안 해봤어요.
어려워. 아니야!
이렇게 하세요, 이렇게. 거기가 어렵다 하신 거구나. 오세요. 하나만 더!
마지막!
헐.
<laughs>
저기에서 빛이 오는데요? 아유, 눈부셔, 빛.
도와주세요.
알겠습니다. 예. 왜요? 이만큼? 자, 우선은 어떡할까? 도와줄까요?
네.
네. 헛, 헛.
아! 두 번 점프됐어. 아, 너무 어려워. 제 걸로 움직이고 계세요.
<coughs> 네.
여러분 지금 저는 하늘보미님의 폰을 가지고 있고요. 하늘보미님은 제 폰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 만나고 있어요.
절대 통화하는 것이 아닙니다.
맞아요.
짠. 깨드렸어요.
그러지 마세요.
깼는데.
했어요. 이렇게 쉬운 거를
누가 못 깨겠어요? 내가. <laughs>
못 깰 수도 있어요. 근데
근데 그걸 제가 깨드렸어요.
풍선껌이라서 풍선 불고 있어요, 제가.
아, 드디어. 아, 여기서 어려워.
자꾸 꼬카콘이 닿아요.
어디예요?
여기에요.
거기 죽었어요?
아니요? 떨어지면은 스폰 포인트인데. 어디 계세요?
응, 여기요.
같이 가자니까요.
아, 오는 줄 알았죠. 먼저 깬 줄 알았죠.
아, 기다려주세요! 유튜브라고요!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하늘보미님은 제 사촌동생입니다. 반말해도 되잖아, 그러면.
<clears throat>
<coughs> 그래서 유튜브니까 반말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제가 싫어하는 것입니다.
제가 좀 기다려주실래요, 제발?
<laughs> 껌이 목에 걸렸다.
그럼 죽어요.
됐다.
뭐 하시는 거예요?
됐다. 저 여기서 진짜 많이 죽었어요, 할 때.
여기요?
네.
엄청 쉬운데.
어려울 수 있는 것.
그렇군요. 하긴 어려울 수도 있죠. 그럼요. 그쵸?
당연하죠.
잠시만요. <laughs> 아, 제가 스폰 포인트 밟았어요. 얼른 오세요.
내가 아직도 사촌 동생으로 보이나?
네.
<laughs>